네, 안녕하십니까. 금년 삼, 사분기 중에 아, 국민소득 잠정 추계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페이지 보-, 봐주시면은, 아, 첫째 그 실질 국내 총생산과 지출은 금년 삼, 사분기 중에 성장률이 영 점 오, 영 점 구 퍼센트로서 지난번에 저희가 발표해드린 그 속보치와 동일합니다. 이를 경제활동별로 좀 구분해 보면은, 아, 제조업은 엘시디, 스마트폰 등 전자, 전기전자기기 부진으로 영 점 팔 퍼센트 감소했고요. 건설업은 토목건설을 중심으로 해서 일 점 일 퍼센트 성장했습니다. 아, 서비스업은 도소매 및 음식 숙박, 운수 및 보관업 등이 증가하면서 일 점 사 퍼센트 성장하였습니다. 다음 페이지입니다. 다시 또 이를 지출 항목별로, 어, 나눠보면은, 아, 민간 소비는 재화 및 서비스 소비가 모두 늘어나면서 일 점 영 퍼센트 정도, 어, 성장했고요. 설비 투자는 운송 장비가 줄어들면서 영 점 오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그리고 건설 투자는 토목과 건-, 건물 건설이 모두 늘어나면서 이 점 오 퍼센트 증가했고요. 그리고 지식 재산 생산물 투자는 소프트웨어를 중심으로 해서 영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그렇지만 수출은 엘지 자동차를 중심으로 이 점 일 퍼센트 감소했고 수입도 영 점 오 퍼센트 줄어들었습니다. 다, 다음 페이지입니다. 그 국민 총소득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금년 삼, 사분기 중 명목 국민 총소득 지엔아이는 전기 대비 일 점 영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아, 명목 국내 총생산이 일 점 일 퍼센트 증가했지만, 아, 국외 순수 지요소득은 축소되었습니다. 그리고 실질 지엔아이 성장률은, 아, 교육 조건이 악화되고, 아, 앞서 말씀드린 그 국외 순수 지요소득이 줄어들면서, 아, 성장률 영 점 구 퍼센트 낮은 전기 대비 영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. 그리고 지디피 디플레이터는 전년 동기 수준을 유지했고요. 그 저축률은 삼십사 점 오 퍼센트, 국내 총 투자율은 이십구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. 이상 발표를 간단히 마치겠습니다.
이제 질문을 받겠습니다. 질문하실 분들은 마이크 앞으로 나오셔서 소속과 성명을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저희 이데일리 김남현입니다. 그 지디피 디플레이터 이 분기 연속 영 퍼센트인데요.
예. 예.
아무래도 이게 저희 씨피아이 선행지수 내지는 뭐 이런 식으로 또 해석이 되는데, 그렇지 않아도 지금 소비자 물가지수 계속 한 이십오 개월 연속 일 퍼센트대 이렇게 되고 있고 지디피 디플레이터 영 퍼센트 뭐 이렇게 가고 있는데, 뭐 어젠가 그제 그 케이디아이 원장님께서도 뭐 지디피 디플레이터 이미 영 퍼센트, 뭐 디플레 우려 크다, 뭐 금리 인하 해야 된다, 뭐 이런 주장도 하셨는데, 그 D의 공포 엄습하는 건지 왜 이렇게 영 퍼센트 계속 나오고 있는 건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.
예.
예, 그 일단 그 지디피 디플레이터에서 말씀드리면은 그 지디피 우리가 저희가 편제하는 지디피 디플레이터는 소비, 투자, 수출입 디플레이터를 모두 다 포괄합니다. 일단 개념이 더 저 씨피아이보다 훨씬 크고요. 그다음에 지금 이번에 그 영 점 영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로 증가폭이 없는 것은 그, 그, 아, 증, 증가폭 낮았지만 그 안을, 안을 들여다보면 내수 디플레이터는 올라갔습니다. 영 점 칠 퍼센트 포인트, 영 점 칠 퍼센트 어, 성장했고요. 그렇지만 그, 그 수출, 아, 수출 디플레이터가 하락폭이 아주 커, 커가지고 이번에 그거를, 어, 내수를 잠식하면서 디플레이터 성장이 제로 나왔는데, 수출 디플레이터가 좀 떨어진 이유는 아시겠지만 환율 하락, 환율이 하락했고, 그다음에 저기 그 우리나라 수출 상품인 아이티 제품 가격들이 좀 떨어져 가지고 어, 수출 디플레이터가 떨어진, 떨어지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저기 뭐 조금 전에 말씀하신 그, 그 디플레이터와 그 씨피아이의 뭐, 뭐 선행성 문제 말씀하셨는데, 저희가, 저희가 분석해 본 결과에 따르면 저희는 그 시차 상관계수를 가지고 분석해 봤는데 이천 년 이후를 대상으로 해가지고, 근데 저희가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그 디프리, 아, 지디피 디플레이터하고 씨피아이 간에는 동행성이 큰 것으로 나-, 나타났습니다. 그 이, 뭐 이런, 이런 걸 또 저희가 유럽 국가들도 비교해 보고 그랬는데요. 대부분의 국가에서, 어, 동행하는 것으로 나타났고요. 또 하나 말씀드릴 거는, 어, 지디피 디플레 자체에는 씨피아이가 상당, 상당한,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절반 이상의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데, 그러다 보니까 그, 어, 지디피 디플레이터하고 씨피아이의 관계는 동행성이 있다고밖에 볼 수 없고요. 그 또 하나는 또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 우리나라와 달리 수출입 비중이 상당히 낮습니다. 그러니까 뭐 일본은만 전체 지디피의 삼분의 일 정도 되고 우리는 뭐, 어, 거의 백이 넘는데, 이러한 그 두, 일본과 우리나라 간의 그 경제 여건 차이라든가 이런 것을 봤을 때 그 일본과 우리나라 간에는 그 직접 비교, 그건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, 생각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연합뉴스 영문의 이민지입니다. 그 지난 시월 이십사일 수치랑 비교해 보면은 설비 투자하고 그다음에 수출 부문에서 약간 변화가 조금 있었는데 이게 어떤 게 반영돼 가지고 이런 변화가 있었는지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.
예. 네. 일단은 저기 그, 어, 그 잠, 아, 속보치와 잠정치의 차이는 그 저희가 잠정치를 발표할 때는 구월 달 실적치가 완전히 반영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 약간 차이가 나는 것들은 그 구월 실적치라든가 또는 저희가 그 서베이 자료를 더 추가했기 때문에 잠정치에서 조금 항목별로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.
질문 더 있으십니까? 질문이 없으시면 이것으로 기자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